아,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조로 식구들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조로의 마지막 공연 날이었습니다. 너무나 할 말이 많지만 일단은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자, 우리 음악 감독님? 네. 미안해요, 여러분. 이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 원래 스태프들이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고 여기 머무르는 관계로 제가 그러면 몇몇 분을 더 모실게요. 먼저 제가 이거는 개인적으로 정말 이 친구를 빨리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희가 총 95회 공연을 했습니다. 95회 스턴트를 우리 단 한 번도 커튼콜에서 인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95회 박수를 한꺼번에 몰아서 쳐주십시오. 이찬용 씨입니다. 이찬용 씨. 자, 그러면 저희 어떻게 가르시아 여기 있구나. 알레한드로 선생님, 저희 오늘 공연한 캐스트 짤막하게 인사드리고 갈까요? 아니면 스태프들 넘어갈까요? 그래요? 자, 그럼 저희 조로 제작 총괄 프로듀서 박중수 상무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조로 총괄 프로듀서 박중수라고 합니다. 원래 순서가 배우들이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관객분들 원하시는 배우분들이 그럼 조금 이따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하고요.